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소다 ASMR입니다. 네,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보여드릴게요. 이 젼언니 스윗믹스 젤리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네, 제가 오늘 gs25에 다녀왔는데 이게 2월 4일에 출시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쇼츠 영상에서 한번 봤어가지고 먹어보고 싶다 생각은 했는데 못 구할 것 같아서 나중에 조금 이제 물량 풀리고 하면 그때 먹어봐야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 딱 갔는데 있는 거예요. 마지막 한 개가 남아있더라고요. 그 gs25 재고 확인하는 앱에서는 0개라고 떴었는데 가니까 한 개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를 딱 가져왔습니다. 이게 그 기존의 gs25에서 팔던 스웨덴 젤리랑은 거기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 젼언니 유튜버 분의 의견이 네, 이렇게 들어가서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좀 전 것보다 좀 더 무거운 것 같아서 그램수를 봤더니 이게 전에 거가 100g이고 이게 130g이더라고요. 양이 훨씬 많은 거죠. 네. 근데 제가 솔직히 그 전에 거를 먹어봤을 때 너무 이제 실망을 했었어가지고 그게 너무 조금 맛이 없었거든요. 약간 식감은 모르겠는데 맛이 조금 약간 콜라 맛 젤리에선 좀 홍삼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? 약간 네, 좀 많이 아쉬웠어요. 그래가지고 이번엔 좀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하니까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개봉을 해볼게요. 네, 개봉을 해서 이렇게 접시에 올려놔 봤는데요. 그 젼언니 그 유튜버 분 영상을 방금 하나 더 봤었는데 그 해골 모양 콜라맛 젤리가 가장 자신 있다고 하셨던 것 같거든요. 근데 그게 안 들어있네요. <laughs> 이게 아마 랜덤인 것 같아요. 뭐가 들어있는지는. 근데 이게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거여서 고를 수는 없었고, 네, 고를 수는 없었는데 대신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이 바나나 맛 젤리가 많이 들어있네요. 이게 되게 들어있고 이 문어 모양 이 제일 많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가 해골 모양 저 파랑 핑크 하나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 콜라 맛은 이게 들어있는데 콜라 맛 안 들어있는 대신 이걸 넣어준 건가 모르겠어요. 어쨌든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면은 겉에 약간 가루가 좀 묻어있고요. 와, 이게 전이라고 이니셜이 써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바나나 맛 그거고, 그 다음에 요거가 이제 해골 모양, 무슨 맛인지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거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이 뭔지 모르겠는 웃고 있는 문어가 초록색이랑 노란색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이 콜라 맛이 날 것 같은 젤리 덩어리 또 하나 들어있네요. 네, 어쨌든 한번 제가 제일 솔직히 스웨디시 젤리 하면은 이거잖아요. 이걸 다들 제일 기대를 하실 것 같은데 진짜 많이 업그레이드 됐길 바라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제발. 확실히 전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전에는 맛이 좀 애매했다면 이번에는 확실히 조금 더 좀 더 확실한 맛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약간 고구마 맛이 나요. 고구마. 바나나 맛도 더 강해진 것 같든가? 강해진 것 같아요. 조금. 근데 약간 고구마 맛이 납니다. 근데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네, 맛이 전 거보다는 확실히 낫다. 네, 전 거보다 확실히 낫고. 다음으로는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 해골 모양 젤리. 이게 전에 그 gs25 처음 나왔던 거 먹었을 때가 진짜 이게 뭔 맛인가 싶었거든요. 네, 제 친구는 이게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 중에 그나마. 근데 이거 먹어볼게요. 근데 확실히 인정은 해야 될 것 같아요. 확실히 전에 그 처음 나왔던 스웨디시 젤리보다, 스웨디시 젤리라고 할 수 있나? 그 스웨덴 스타일 젤리 gs25에서 처음 나왔던 것보다 훨씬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. 그때는 이것도 이 색깔도 맛이 되게 좀 이상했거든요. 좀 약간 이런 좀 그러니까 모든 젤리가 약간 다 좀 약간 이런 맛이었어요. 이게 뭔 맛이야? 약간 이런 약간 어이없는 맛. <laughs> 죄송합니다. 조금 어이가 없는 맛이었는데, 그러니까 어이가 없다는 게 도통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 거예요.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런 거죠. 근데 요거는 확실히 약간 뭔가 약간 전에 건 끝맛이 좀 막 쓰다거나 약간 젤리라기엔 뭔가 좀 애매한 게 있었는데 이건 확실하게 젤리 같아요. 먹을만합니다. 먹을만하고 맛도 좀 확실하게 끝까지 달달하고 그렇네요. 오, 진짜 인정. 끝맛이 뭔가 애매하지 않은 게 좋아요. 근데 처음 먹었던 맛이 끝까지 유지되고 쓴맛 안 나고 특유의 그 애매함이 없다. 아니, 특유의 애매함이 아니라 그 전 거의 특유의 애매함이 없어졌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말이 좀 빨라진 것 같은데 다음으로는 이 문어 좀 궁금한데 원래 이런 게 있었나요? 제가 잘은 몰라서 이것도 먹어볼게요. 이거는 딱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요. 딱 그 아이셔 맛, 아이셔 사과 맛, 딱 그 맛이에요. 근데 별로 그렇게 시진 않고 이것도 맛있네요. 먹을만하네요. 아이셔 사과 맛이랑 맛은 똑같고요. 그렇게 시지 않다. 맛있다. 노란 색깔도 먹어볼게요. 한 입에. 그 노란색은 약간 레몬 맛 쪽으로 예상을 했는데 무슨 맛이게요? 맞춰보세요. 맞춰보세요.
아닙니다. 아니에요. 아, 아쉽네요. 죄송합니다. 파인애플 맛이에요. 놀라셨죠? 네, 파인애플 맛입니다. 오, 근데 전혀 예상하지 못한 맛이 나와가지고 좀 놀랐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 파인애플 맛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예, 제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있으면은 손이 갈 것 같긴 해요. 그것도 맛있다. 아, 맛있다. 먹을만하다. 어, 이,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최애를 고르자면 저는 요거. 아, 요게 그냥 생긴 것부터 뭔가 마음에 들어요. 뭔가 되게 호기심 가게 생기지 않았나요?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? 그 다음에는 이 정체 모를 이 콜라 젤리 덩어리 같은 걸 먹어보겠습니다. 그래도 이거 진짜 덤으로 넣어준 거 아닌가요? 뭐죠 이거? <laughs> 아, 이게 그 콜라 맛 맞네요. 그때 그 쇼츠 영상에서 콜라 맛이 사정없이 이에 달라붙는다고 하셨는데 정말 달라붙습니다. 오, 근데 이게 약간 이것도 약간 홍삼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전 거보다는 좀 덜한 것 같은데 날 수밖에 없는 건가 봐요. 네, 근데 일단 요거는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패스. 근데 또 약간 스웨디시 젤리 하면 한번 이렇게 찢어봐야 되잖아요. 한번 찢어볼게요. 제 생각에는 그 스웨디시가 아 스웨디시 젤리가 유명해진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이렇게 젤리를 찢는 그 포인트가 진짜 한몫했다고 생각하거든요. 뭔가 이렇게 되게 찐득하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찢어지는 게 되게 호기심을 불러일으키지 않나요? 되게 맛있어 보이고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 그거 이렇게 보는데 와, 신기하다 이러면서 약간 처음 보는 느낌? 네, 그 젤리를 찢으실 생각을 하신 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분이 젼언니 님인가요?
모르겠는데 어쨌든 대단하십니다. 진짜 전략이 잘 먹힌 것 같아요. 어쨌든 찢어놓은 것도 좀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근데 스웨덴 젤리를 모르시는 분도 있지 않을까요? 진짜로. 저는 간식을 좋아하니까 이제 알고리즘에 간식이나 이런 게 좀 뜨는데 간식 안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쇼츠나 릴스 이런 거 안 보시는 분들이면 진짜 모르실 것 같아요. 그냥 이게 뭐 그냥 젤리인가 보다 하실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쇼츠랑 릴스에서 한창 엄청 유행했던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요즘은 편의점이나 이런 데에서 좀 이게 오리지널이랑 좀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먹기 전에 아, 아니다, 먹고 나서 한 줄평을 합시다. 네. 한번 이 초코 색깔이랑 노란 색깔이랑 나눠서 먹어볼게요. 어, 특별히 색깔에 따라서 맛이 다른 것 같진 않아요. 네, 그냥 색깔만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진짜로 고구마 맛이 나요. 근데 나쁜 뜻으로가 아니라 진짜 그냥 고구마 맛 나요. 약간 고구마 젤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바나나 말고 고구마 젤리가 더 가까워요. 고구마 맛 젤리는 처음 먹어보네요. 네, 제가 또 젤리를 좋아해가지고. 네, 잘 먹었습니다. 네, 어쨌든 한 줄 평을 하자면, 근데 제가 오리지널을 안 먹어봤어요. 그래서 그걸 감안해 주셔야 됩니다. 한 줄 평 하자면 확실하게 그 전 gs25 스웨덴 스타일 젤리보다 훨씬 업그레이드가 됐다. 네, 그렇습니다. 계속 먹으면서 설명을 했는데 한 번 더 얘기하면 바나나 맛 젤리에서는 약간 군고구마 맛이 나고요. 군고구마? 고구마 맛이 나고요. 바나나 맛은 잘 모르겠어요, 솔직히. 그리고 그 전에 gs25 스웨덴 젤리의 특유의 그 애매한 맛, 그 약간 그 이게 젤리인가 아닌가 싶은 약간 그 쓴맛이라고 해야 되나, 그 애매한, 쓰기도 하고 좀 애매하고 그 약간 이게 뭔 맛인가 하는 그런 게 좀 사라졌다. 그래서 뭔가 첫 맛은 괜찮은데 끝 맛으로 갈수록 뭔가 이상한 그런 게 하나도 없고요. 첫 맛 그대로 이렇게 쭉 갑니다. 그런 게 좀 좋고, 중요한 게 스웨덴 젤리는 식감이 또 중요하잖아요. 식감은 약간 전 거보다 조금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솔직히 식감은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. 맛이 좀 다른데 어쨌든 젤리는 맛이 중요하니까, 맛도 중요하니까 네, 어쨌든 저는 만족스럽습니다. 근데 뭔가 네, 만족스러워. 네, 어쨌든 저는 네, 만족스럽습니다. 그러니까 전에 건 약간 사놓고 손이 안 가서 안 먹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게 단 거나 이렇게 입가심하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다 먹긴 다 먹었는데 손이 잘 안 갔어요. 근데 이거는 그래도 손이 가는 느낌일 것 같아요. 네, 손이 갈 것 같아요. 네, 어쨌든 젼언니 스윗믹스 젤리 맛있게 먹었고요. 어, 궁금하신 분들은 그 근처 gs25 가시면은 재고 없다고 뜨더라도 혹시 있을 수도 있어서 젤리칸 한 번씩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네, 그렇고요. 네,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아, 스웨덴 젤리를 마무리합시다. 안녕. 안녕.